부산 해운대의 한 삼 층 건물을 소유한 김모 씨. 지난 이천이십 년 배달 음식점을 하겠다는 A씨와 임대계약을 맺었습니다. 당시 A씨는 보증금 이천만 원이 없다며 기다려달라 부탁했습니다.
육 개월 뒤에 보증금 이천만 원을 준다고 자기가 그렇게 약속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짐을 그러면 넣고
하지만 육 개월 뒤 보증금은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A씨는 주방 기구들만 채워놓고 영업도 하지 않았습니다. 김 씨는 명도소송을 청구했고 재판은 대법원까지 간 뒤 지난 삼월 김 씨가 최종 승소했습니다. 하지만 A씨의 버티기는 계속됐습니다.
판결을 나도 자기는 인정 못하겠답니다. 강제집행을 이제 하려 하니까 세력등 기준으로 보통 기준으로 해가지고 오백만 원 든답니다.
수백만 원에 이르는 강제집행 비용에 짐을 빼지도 못하는 겁니다. 삼 년 동안 한 번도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알박기용으로 박아둔 고철들이지만 엄연히 피고 A씨의 재산으로 잡혀있기 때문에 버릴 수도 없는 실정입니다. A씨 이전에도 비슷한 방법으로 건물주들로부터 합의금을 받고 짐을 빼줬습니다.
조정 문서를 하나를 우리한테다가 주더라고요. 조정 문서에는 이제 칠백만 원으로 합의한다.
A씨는 현재 부산의 또 다른 건물에서도 같은 방법으로 월세를 내지 않고 버티고 있습니다.
뭐 보물 같은 거, 그 뭐 자재 같은 걸 가득 집어놓고 이러지 뭐 연기를 하지. 언제 주겠다 언제 주겠다 그런 이야기 아니야. 약속하고.
A씨는 취재진과의 통화에서 황당한 말만 늘어놨습니다.
일 심 판사, 이 심 판사, 대법원 판사 고소했잖아요. 대법원 판사 그 오판해가지고 어 뭐 고소를 했어요.
피해 건물주들은 불법 점거와 사기 등 경찰 고소를 계획한 가운데 전세 사기 피해에 이어 황당한 임대 사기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
부산의 한 원룸 문을 열자 쌓여있던 쓰레기가 쏟아질 듯합니다. 발 디딜 틈 하나 없는 집안엔 악취가 가득하고 날파리가 날아다닙니다. 쓰레기가 산더미처럼 쌓여 있어서 저도 지금 쓰레기 더미 위에 올라와 있는 상태인데요. 어, 보시면 대부분이 음식물 쓰레기지만 이쪽을 보면 옷가지 등 생활용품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웃은 이곳에 살던 세입자를 삼 개월 전에 본 게 마지막이라고 말합니다.
냄새가 난 적이 있어서 제가 저번에 그 관리하는 회사에 연락을 한 적이 있거든요. 계속 베란, 아 저기 창문 밖으로 오물 같은 거 버리고 막 그랬었을 거예요.
삼십 대 세입자는 집주인과는 이미 지난 팔월부터 연락이 끊겼고 월세도 밀렸습니다. 사흘 전 경찰 동의로 문을 연 집주인은 청소를 자비로 해야 할 상황입니다.
어, 일단은 들어가서 보니, 보고 좀 많이 놀랬고, 그래서 어, 이걸 청소하시는 분한테 여쭤보니까 뭐 수백만 원 이상 나올 수 있다. 이게 일반적인 일을 하시는 분들도 꺼려하는 경우가 많고 해서.
이럴 경우 청소 비용 등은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해야 하는데 사실상 돌려받기가 쉽지 않습니다.
전문가들은 가정집뿐만 아니라 상가도 집기류 등 쓰레기를 두고 폐업하는 사례가 많다며 증거를 남기라고 조언합니다.
건물 명도 소송을 제기해야 되는 것이 원칙인데 그러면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직접 물건을 치우는 분들이 많은데 어, 그런 경우에 사진과 동영상을 미리 촬영을 해두시거나 좀 중요하다 싶은 물건들은 따로 보관을 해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입자가 쓰레기에 귀중품 등이 있다고 주장할 경우에 대비하기 위해서입니다. 또 청소업체에 비용 등을 영수증으로 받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차량 한 대가 뒷사람을 칠 듯 위험하게 후진합니다. 주변 사람들도 위협하더니 급기야 앞에 있던 남성을 그대로 칩니다. 놀란 사람들이 뛰어가자 두 차례 더 들이받은 뒤 유유히 도망갑니다. 사건이 일어난 건 어제 낮 세 시 오십 분쯤입니다. 오십 대 세입자 A씨가 월세를 미납해 방에서 쫓겨나자 집주인 가족에게 앙심을 품고 보복한 겁니다.
월세를 안 내서 법 집행을 했었나 봐요. 주인하고 분쟁 때문에 그 사람을 부딪혔대요.
현장에는 차량이 수차례 들이받아서 이렇게 집이 박살났고 유리창도 모두 깨진 상태입니다. 현재 집주인 가족 두 명이 척추 등을 크게 다쳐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사고 차량입니다. 범퍼가 깨지고 본네트가 찌그러질 만큼 사고 충격이 컸는데요. 피의자는 에어백이 터진 상태에서 이 킬로미터가량을 도주했습니다. 도주 과정에서 역주행을 일삼기도 했습니다. 경찰은 사고 이후에 인근 정비소에서 A씨를 네 시간 만에 붙잡았습니다. A씨는 십 개월 동안 월세를 내지 않고 버티다가 집주인과 갈등이 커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자기는 이제 마지막까지 갈 때까지 가나노니 화가 나갖고 차로 갖다 밀었다.
그렇게 달라 해도 뭐 그래 안 주더랍니다. 어제가 그 명도소송 집행한 날이었고 그 고민하는 것도 없이 그냥 바로 막 들이받은 것 같아요, 보니까.
경찰은 A씨에 대해 살인미수 혐의를 적용하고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